확정된 나온 예산에서 나온 티켓이니까.
上を向いて歩こう。涙がこぼれないように泣きながら歩こう。ひとりぼっちの夜、ひとりぼっちの夜。 이제 답을 또 하라. <laughs> 上を向いて歩こう。涙がこぼれないように思い出す春の日、ひとりぼっちの夜。上を向いて歩こう。にじんだ星を数えて思い出す夏の日、ひとりぼっちの夜。幸せは雲の上に、幸せは空の上に、上を向いて歩こう。涙がこぼれないように泣きながら歩く。ひとりぼっちの夜。思い出す夏の日、ひとりぼっちの夜。幸せは雲の上に、幸せは月の上に、上を向いて歩こう。涙がこぼれないように泣きながら歩く。ひとりぼっちの夜、ひとりぼっちの夜。
우와!
그걸 어떻게 거기다 적냐?
무슨 노래예요?
어?
그
일본 노래 뭐 제목이 뭐냐?
아, 일본 노래인데 그게 뭔데 도
노래를 부르고 있는 일본 노래 부르는.
일본 노래.
근데 지금 무슨 어떤 내용이냐고요?
<clears throat> 혼자서 이제 저기 하는 거야. 혼자 노래야 이게. 혼자 외로울 여름에 부르는 노래, 가을에 부르는 노래, 이제 그러는데 슬픈 노래야 이게.
요로. 어.
외롭게 혼자서 쓸쓸히 노래 부르는 그거야 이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그 교회에서 부르는 그런 노래.
아니, 일본 노래를 이모가 적어가지고 저 노래를 배우는 거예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일본어도 하고 한다고. 저기 엔카인 것 같아. 엔카, 엔카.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일본 노래 우리나라 그 저기 그 트로트 같은 엔카예요, 저게. 일본 엔카 가수들이 부르는 거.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저거 좋다. 야, 저거 멋지네.
어디까지 한 거야?
저거 엄청 비싸겠다, 저 핸드폰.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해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시편 1편입니다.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아멘.